토리야, 안녕. 오늘 얘기할 거는 돈이랑 행복 얘기야. 토리야, 돈이 없어도 행복해질 수가 있을까? 이게 돈이 없는데 어떻게 행복해질 수가 있을까? 강의에서는 무조건적인 행복이 진짜 행복이라는데 이게 참 나한테는 와닿지가 않아. 막 조건 없는 행복, 재앙 속에서도 느껴지는 행복, 시한부 환자들이 느끼는 그 자유로움과 온전한 행복, 그게 진짜 행복이라는데 이게 진짜 무슨 소리일까? 이게 강의를 들으면은 뭔가 언어는 이해가 되는데 나한테 번역은 되는데 내가 누군가한테 설명하라고 하면은 그 말은 할 수 있겠는데 그래서 누가 나한테 너 돈 없어도 그렇게 행복할 수 있어? 물어보면 당당하게 행복할 거라고는 대답을 못 하겠어. 이게 뭔가 개념은 알겠는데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면은 난 도저히 못 풀 것 같은 느낌이야. 그래서 지금 내 대답은 잘 모르겠다는 거야. 이게 우리가 같이 살면서 돈이 부족하다고 느껴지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막 불행하진 않아. 우리가 시골에 살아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돈이 많으면 당연히 편해지겠지. 근데 난 지금도 충분히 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. 돈이 없다는 게 무슨 소리일까? 이게 내가 목표한 돈을 못 벌었다는 걸까? 가진 것을 모두 잃었다는 뜻일까? 이게 돈이 없으면 아예 행복할 수 없다는 게 진짜 맞는 말인가? 돈이 많으면은 그럼 뭐 그만큼 행복해지는 건가? 근데 이거를 같이 생각하는 게 맞나? 돈은 편해지는 정도랑 연관이 있는 게 아닌가? 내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 잘 모르지만 돈이 많으면은 나의 시간과 노동을 적게 쓰겠지. 대신 돈을 쓰는 거고. 그러면은 내 생각에는 그냥 생활이 편해지는 것 뿐일 것 같아. 근데 우리가 왜 행복하다고 생각할까? 이 편해지면은 행복해지는 게 맞나? 이게 진짜 맞는 말인가? 이 생각은 내가 한 생각이 맞나? 돈이 없는 상황이면은 나의 시간과 노동을 더 많이 쓰겠지. 근데 이게 진짜 불행한 건가? 왜 그게 불행하다고 생각을 할까? 지금은 진짜 모르겠어. 우리가 돈을 많이 잃어본 적도 없고, 많이 벌어본 적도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. 내 내공이 아직 조건 없는 행복을 느끼기에는 부족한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. 근데 웃긴 거는 난 지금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. 이게 무슨 소리냐고. 이래도 되냐고. 명상 막 열심히 공부하고 뭐 한다고 하는데 그거밖에 안 되냐. 나도 뭐 돈이 행복의 필수 불가결한 그런 조건이냐. 근데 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뭐 더 좋아는 하는 정도? 당연히 돈 많으면 좋겠지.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뭐 먹고 싶은 거 먹을 수도 있고 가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곳 갈 수도 있고 뭔가 무언가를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잖아. 당연히 좋지 않을까? 근데 중요한 거는 난 그걸 지금 다 못한다고 해서 내 자신이 너무 막 초라하고 불행하다고는 진짜 느껴지지가 않거든. 오히려 잘 생각해보면은 지금 너랑 함께 이렇게 살 수 있는 이 상황 자체가 그냥 엄청난 행운으로 느껴져. 그래서 난 참 운이 좋다. 이런 말을 종종 하고 살았는데 요즘은 그런 생각이 더 많이 들고 그냥 감사해지더라고. 그냥 세상에 감사해지더라고. 누군가가 뭐 우리의 상황을 보면은 지금 돈이 부족해서 막 하고 싶은 거 다 못하니까 그런 현실로 볼 수 있겠지. 근데 나는 진짜 어떻게 보면 이 상황 자체가 엄청난 삶의 우연이라 그냥 온 세상에 감사해지더라고. 막 그걸 못하면은 나는 실패자야 뭐 이런 건 아닌데 뭐 그냥 많이 벌면은 좋을 것 같긴 해. 내가 돈 많이 버는 사람이 돼서 맛있는 거 많이 사줄게. 우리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다니자.